오늘 제목은 고난당할 때 가져야 할 자세란 제목으로 짧지만 중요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렘넌트 여러분은 고난을 당하거나 고난이 올 때가 있어요. 살다 보면. 그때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 그리스도와 같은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 오늘 읽었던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근본은 본체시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고난을 당했듯이 렘넌트는 고난이 오면 어떻게 되냐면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자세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이런 낮은 자세로 인해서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이 되셨고 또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셨듯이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겸손한 자세를 갖추면 여러분은 이걸 통해 많은 사람을 살리게 되며 하나님은 여러분의 고난이 변해서 축복의 길이 되게 하실 거예요. 성경에 이걸 뭐라 그러냐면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서 재를 대신하고 찬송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고 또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고난이 올 때 어떻게 겸손한 자세를 우리가 갖출 수 있냐? 바로 주인을 바꿔야 됩니다. 고난이 올 때는 주인을 바꿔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고난의 주인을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 인생의 주인도 그리스도지만 이 문제에 대한 주인도 그리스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을 내가 붙잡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맡기는 시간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게 겸손한 자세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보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랬어요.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러니까 맡길 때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에게 고난을 맡길 때 그리스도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난이 온다. 고난의 주인이 내가 되지 말고 내가 붙잡는 거니까 그리스도가 되도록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그럼 고난을 그리스도에게 맡기라는데 그럼 어떻게 맡겨야 됩니까? 이 고난을 그리스도에게 맡기는 성경 말씀을 믿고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는 거예요. 그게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말했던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여러분이 믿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고난, 모든 염려, 걱정을 맡기는 겁니다. 이렇게 진정성 있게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이 기록된 말씀, 로고스가 여러분의 레마로 성취되는 말씀이 될 겁니다. 혹 여러분 삶에 걱정거리, 고난이 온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로 진정성 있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조용한 작은 시간이 하나님의 응답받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 응답의 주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의 여정에는 은혜와 축복 속에 있지만 때로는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고난 주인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맡기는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고난보다 더 큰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